이어서 살펴볼 종목입니다. 지니언스 통합보안솔루션 사업 성장궤도 진입 기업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오 년 일월 설립됐고요. 이천십칠 년 팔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됐습니다. 주 사업은 접근 제어 솔루션 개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. 네트워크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악성 코드 확산을 방지하는 이 솔루션을 납품하고 있는 회사인데, 엔에이씨는 이 내부 네트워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접속자와 단말 상태를 이 점검, 어, 점검하고 이 점검에 따라 어떤 이 보안 조치를 하는 이 솔루션입니다. 어, 현재 이 실시간으로 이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이 플랫폼인데, 이게 이 회사의 어떤 특화된 이 모멘텀으로 해서 지금 작년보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사업이 좀 본격화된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 회-, 어, 기술 솔루, 어, 솔루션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. 엔에이씨 인사이트 지피아이 제품으로 칠십구 점 일 퍼센트, 그리고, 어, 유지보수 용역 이십 점 팔 퍼센트의 이 매출 포지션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. 실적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 연간 실적 연결 기준으로 매출액 이백사십구억, 영업이익 이십오억, 당기순이익 삼십사억을 기록했는데, 어, 연결 기준의 어떤 매출액은 칠 점 육 퍼센트, 영업이익 십삼, 어, 십삼 퍼센트, 당기순이익 십 점 이 퍼센트의 상승을 좀 이끌어냈습니다. 최근 이 분기 잠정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. 매출액 육십오억, 영업이익 십일억, 당기순이익 십일억을 기록했는데, 어, 작년 이 분기보다 매출액이 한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 달성하면서 흑자 전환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, 어, 작년이죠. 작년 하반기에 이 분기에는 이 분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좀 적자였다는 겁니다. 이에 따라서 어떤 비교식의 재무제표 때문에 흑자 전환했다. 분기 대비 흑자 전환한 것입니다. 체크포인트입니다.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따라서 이 재택근무 보안 솔루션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. 이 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는데 하반기에 보다 좀 이 성장된 어떤 실적들이 좀 나와줄 것인가, 이 여부가 체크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단말 위협 탐지 대응 이디알 시장 경쟁 확대에 따라서 실적 증가가 좀 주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세 번째, 보안 솔루션 해외 진출 본격화에 주목해야 된다. 향후 글로벌 수주 여부인데요. 지금 미국과 이스, 어, 이스라엘 등의 지금 해외 수출을 좀 본격화하고 있는데, 지금 지니언스 이 자체가 미국, 인도네시아, 태국 등의 지금 협업을 지금 이끌어내고 있거든요. 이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디알, 이 자체 기술 플랫폼인데 이게 역시 보안 솔루션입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이 보안 이슈인데 이스라엘은 이 보안 솔루션의 이 강국임에도 불구하고 지니언스의 어떤 이 납품 사례는 이 기술적인 어떤 성장성을 좀 입증해주고 있다라고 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 어, 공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어제였습니다. 회사는 연결 재무제표 기준 잠정 실적 공시했는데 아까 이 분기 체크포인트에서 우리 한번 봤죠. 자, 누적 매출액은 지금 백십, 어, 백십이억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칠억 팔천사백, 당기 순이익이 십육억인데 지금 누적 실적에서는 분기별로 육 점 구 퍼센트의 매출이 좀 증가됐고요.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전년 분기, 이 분기 대비해서 흑자 전환하면서 이천이십 년도보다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호실적이 좀 예상되는 대목인데, 자, 통합 보안 솔루션이 이 장점은 초기에 구축비와 이 연구개발비가 좀 많이 들어가지만 구축한 이후에 납품이 된다면 유지보수 관련 인력들에 대한 어떤 이 파이가 현저하게 작아지는, 즉 판관비가 크게 작아지면서 영업이익률이 크게 증가될 수 있는 어떤 이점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아이티 회사가 갖고 있는 이 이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수주가 본격화된다면 충분한 영업이익과 이에 따른 현금 유보액이 크게 증가될 수 있는 이게, 어, 이 포인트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분석을 좀 해드리고요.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니언스 최근에 이 완만한 어떤 주가의 어떤 이 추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뭐 다소 급등락이 없이 이 다소 이 차근차근한 우상향 패턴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 실적적인 요인, 수주적인 어떤 요인이 한 번쯤 부각된다면 대량 거래를 좀 수반돼서 큰 시세를 좀 분출할 수 있는 어떤 시그널을 충분하게 좀 가져오는 그런 주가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일봉상의 어떤 이 타점 영역대인데요. 육천팔백 원을 탄탄하게 좀 지지해주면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육천팔백 원 상단에서 꾸준하게 주가의 흐름을 좀 이어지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어떤 추세가 좀 다소 좀 내려온, 자, 요 구간이죠. 칠천, 자, 한 칠천구백 원 선, 칠천팔백 원 선을 좀 이탈하면서 지금 칠천오백팔십 원의 주가 형태 좀 이, 이루어지고 있는데, 자, 요 구간은 좀 매수하기 좀 괜찮은 구간이 아닌가. 자, 일 차 매수 유효한 구간입니다. 육천팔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구간, 육천팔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구간은 일 차 매수 유효 구간 포트 비중 십 퍼센트의 분할 매수 의견을 좀 드리고요. 중장기 관점에서 좀 내려온다면, 주가 좀 더 하회해 준다면 요 구간도 괜찮다. 자, 오천칠백 원까지 자, 이천 구간입니다. 오천칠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 구간, 오천칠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 구간은 추가 매수 가능한 구간으로 역시 포트 비중 십 퍼센트의 추가 분할 매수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, 어, 공시X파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